숲종이 친구들.
숲종이 코인티슈 애벌레 키트를 준비해주세요. 오늘은 숲종이 키트 중에 코인티슈 애벌레 만들기 키트를 가지고 애벌레를 만들어 볼게요. 키트 안에는 스포이드, 눈 모형, 사인펜, 그리고 코인티슈가 들어있어요. 이제 애벌레를 만들어 볼게요. 코인티슈의 넓적한 동그란 부분에 글루건을 조금 쏘아서 코인티슈끼리 연결해주세요. 네 개씩 붙였을 때 네 마리 분량의 코인티슈가 들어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네 마리 모두 만들어줄게요. 이제 애벌레를 알록달록하게 색칠해 볼게요. 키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수성 사인펜을 사용해서 만들어둔 애벌레의 몸을 색칠해주세요. 수성 사인펜을 사용해 색칠해 주어야 나중에 애벌레를 다 만든 뒤에 스포이드로 물을 뿌려주었을 때 사인펜도 함께 번지면서 여러가지 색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어요. 애벌레를 모두 색칠해주고 나면 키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눈 모형을 준비해주세요. 글루건을 이용해 넓적한 동그란 부분에 눈을 붙여주면 애벌레가 만들어져요. 같은 방법으로 애벌레 네 마리 모두 알록달록한 색을 입혀서 만들어 줄게요. 이제 애벌레를 관찰해 볼게요. 놀이 트레이를 준비한 뒤에 애벌레를 놓아주세요. 물을 사용할 거라 트레이가 있으면 좋아요. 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스포이드로 애벌레에게 물을 뿌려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아이들과 관찰해 보세요.
숲종이 티비.